아니, 저희
자,
똑같이 따라가.
사십 분에 가긴 하죠.
왜요?
아니에요?
자,
네?
저희 똑같이 쉬었어요.
그러면 여기 단원의 제목이 뭔가 봤나요, 아까?
화학식량가 뭘이요?
아니죠.
자, 몰입니다. 몰, 물 아니에요.
몰라요.
자, 지금 여기 단원의 제목은 화학, 식, 량과야. 여러분, 그만.
선크림이다.
화학식량과 몰이야. 그런데 이 단어와 이 단어가 관련이 엄청나게 있다는 뜻이겠죠. 그럼 이 몰이라는 말이 도대체 뭐니? 이 몰은요. 이 몰은, 몰은요. 아, 에, 묶음의 단위예요. 그럼 이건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너네 연필 열두 자루로 묶어서 뭐라고 불러요?
다스.
다스.
네?
또 다른 말로 뭐라고 그래?
타스.
타. 저런 새끼가 있나, 씨. 자, 다스나 타스나 타나 뭐 다 똑같은 말이죠.
그래요?
다 똑같지 않나요?
그러면 여하튼 우리는 다스라고 합시다. 좀 촌스럽게.
다스 일부라는데.
아, 좀 촌스럽게 그냥 하자고 했죠.
오, 일본 어때서?
자, 그만. 연필 한 다스는 그럼 몇 자루인 거야?
열두
열두 자루.
열두 자루.
왜?
한 다스가 열두 개니까.
어, 여덟 자루 아니에요?
아, 정말 바보 같은 거 알죠?
정해진 규칙.
그렇게 대답하면.
다스가 십이, 다스가 십이개여서.
자, 한 다스가 열두 자루인 거? 그냥 그렇게 어떻게 했으니까? 정했으니까. 자, 열두 자루를 뭐라고 하자? 한 다스라고 하자. 이렇게 어떤 숫자의 묶음의 단위가 다스야. 근데 너네도 이제 내가 다스를 예를 들지만 다스만 있는 건 아니죠. 고기 사러 가면 고기 한 근 주세요.
근.
뭐 이런 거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이런 것처럼 원자의 세계로 들어왔어. 원자나 분자나 이런 것들 있죠. 엄청 조그만 애들. 그런 애들을 묶어서 우리는 공부를 한단 말이죠. 그럼 도대체 왜 묶어요? 그냥 하나 두 개 공부하면 되죠. 자, 여러분 아까 얘기했죠. 원자 하나, 분자 하나, 얘네들은 엄청나게 어떻다고요? 조그맣고 가볍다고요. 그러니까 그들을 하나, 두 개 공부할 수 있는 개념이 아니라는 거죠. 이건 마치 어떤 거하고 똑같냐면 엄마가 밥을 먹으라 했어. 근데 갔더니 엄마가 야, 너 밥 두 알만 먹어. 이러면 말이 안 되죠.
왜요?
그런데 너 사과 두 개 먹어. 이건 말이 되죠. 그럼 이게 바로 뭐의 차이야?
크기.
크기 차이죠. 그러니까 원자나 분자는, 자, 중요한 거야. 너무 작고 가볍기 때문에 하나, 두 개, 세 개는 공부할 수 있는 개념이 아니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그들을 묶어서 공부를 할 때, 자, 그때 단위를 쓰는 게 바로 몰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왜 하고 많은 것 중에 몰이냐고요. 이거는요. 자, 우리 분자라고 하는 것들로, 자, 원자보다 분자가 훨씬 많죠? 그럼 이런 분자로 존재하는 것들, 바로 분자의 영어 단어에서 온 거야. 내 발음은 그지 같지만 여러분, 분자가 영어 혹시 뭔지 알아요?
몰라요.
분자.
아이쿠, 분자가 영어 단어 molecule이에요.
아, 나 맹자.
영어를 못해, 미안해.
자, 다시 분자 영어 단어 molecule.
Molecule.
그래서 요 앞에 있는 뭐만 따서 단위로 한 거야.
몰.
몰. 오케이. 그러니까 왜 하필이면 몰이에요? 우리 이 세상에는 분자가 너무 많으니까 분자라는 의미로 몰을 쓴 거야. 그런데 분자에만 쓰는 건 아니고 원자도 묶으면 몰, 분자도 묶으면 몰, 또 이온도 묶어서 물, 몰. 그런데 중요한 건 어떻게 묶기로 정했냐라는 거야. 자, 연필 한 다스 몇 자루라고?
열두
열두 자루 정한 거야. 그럼 이 한 다스가 열두 자루듯 일 몰은 얼마를 일 몰, 일 몰이라고 정했는지를 지금 할 거라는 거죠.
육 점 영이 곱하기 십이.
아, 저렇게 대답하는 사람은 잘못 배운 사람이에요.
그 수포예요, 수포.
아, 이런 마, 오, 망할 없이.
자, 여러분, 아니 그게 틀렸다는 뜻이 아니에요. 너네 단원의 제목이 뭐야?
화학.
화학식량과 몰이야. 그럼 몰은 절대로 육 점 영이 곱하기 십의 이십세 제곱개라는 단어가 먼저 나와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그렇네요.
자, 어떻게 정했나 볼까요? 사람들이 야, 자 이제 하는 거야. 수소는 원자량이 일이라며 그런데 얘 단위 없다. 단위가 없으니까 졸라 좀 찐따 같지 않냐?
에이, 위, 위에서.
아, 자, 다시 단위가 없으니까 자꾸 여기다 그리고 그래. 졸라 찐따 같지 않냐? 찐따 같지 않냐? 자, 그래서야 어떻게 약속을 했냐면 수소의 원자량에는 원래는 단위가 없죠. 그런데 누군가가 여기다가 단위를 붙일 거야.
주스.
그럼 단위가 붙으면 이건 더 이상 원자량이다 아니다?
아니다.
당연하죠. 그래서 새로운 걸 약속한 거야. 원자량에다가 그람을 붙여서 뭐라고 부르자? 일몰이라고 부르자고 어떻게 했다고요? 정했다고요. 자, 뭐에다가 그람을 붙였다고요?
일몰.
원자량에다가 그람을 붙여서 일 몰이라고 정한 거야. 그런데 그게 주어가 되게 중요한 거야. 수소는 원자량이 얼마니까? 일이니까 수소 일에다가 그람을 붙이면 수소 일 그램은 일 몰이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럼 이번에는 탄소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말 그대로 들어갈 거야. 탄소는 원자량이 얼마기 때문에 십이죠? 지금 내가 뭐라고 했죠? 십이에다가 그람을 붙여서 이거를 뭐라고 부른다고요? 일 몰이라고 부른다고요. 오케이? 자, 산소는 재하야 원자량이 얼마죠?
네.
저기 보고 대답하는 거야.
십육이요.
십육이죠? 그러니까 조금 아까 더 그대로 해봐. 산소는 십육 그람이 일 몰이라고요.
그람. 일 몰이.
오케이? 됐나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물로 들어가 볼까요? 자, 희찬아, 물은 분자량이 얼마야? 그래서 물은 일 몰이 몇 그램이다? 그럼 이렇게 말하는 거야. 크게 한번 말해볼까? 자, 시호야, 물 분자량이 얼마라고? 그래서 물 일 몰은 몇 그램이라고? 그럼요. 물은 일 몰이 십팔 그램이야. 왜? 물 분자량이 얼마니까? 십팔이니까. 그럼 민재야, 암모니아 일 몰은 몇 그램이야?
네. 십칠 그램.
자, 주아야, 메테인 일 몰은 몇 그램이야?
십육.
그렇지. 재아야, 이산화탄소 일 몰은 몇 그램이야?
사십사.
자, 희찬아, 포도당 일 몰은 몇 그램이야? 그럼 이렇게 정한 거야. 자, 다시 민재야, 산소 일 몰은 몇 그램이야?
네. 십육 그램.
십육 그램. 시우야, 질소 일 몰은 몇 그램이야? 십사 그램. 주아야, 포도당 일 몰은 몇 그램이야? 그럼 됐나요, 여러분? 그러면 너네 봐봐. 어머 선생님, 그럼 물질마다 일 몰의 질량은 다 다른 건가요? 당연하죠. 이건 마치 뭐하고 똑같아? 재아 일 몰, 희재 일 몰, 주아 일 몰은 다 일 몰이지만 우리의 질량은 어때? 다 다르죠? 그거랑 똑같은 거야. 그럼 이제 너를 기억할 거 바로 뭐가 나오는 거니? 자, 그래서 일 몰은 뭔데요? 일 몰은 탄소 원자량, 물 분자량 이런 걸 통틀어서 뭐라고 한다고 그랬죠? 자, 여러분, 원자량과 분자량을 통틀어서 뭐라고 한다고요? 얘를 통틀어서 뭐라고 한다고요? 야, 씨, 조그맣게 거 까먹었어.
화학식량.
그렇지. 화학식량이라고요. 그러니까 봐봐. 내가 이렇게 물을 수 있는 거야. 야, 물 분자량은 얼마야? 십팔이라고 답하죠. 물의 화학식량은 얼마야? 십팔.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됐어요? 그러니까 일 몰은 그것이 어떤 물질이든 그 물질의 화학식량에다가 뭐만 붙이면 돼? 그람만 붙이면 이게 바로 일 몰입니다. 그러니까 봐. 이제 민재야, 이렇게 대답하는 거야. 일 몰이 뭐야? 라고 묻잖아? 어디서 대답하든 그거요. 화학식량에 그람을 붙인 거예요. 이렇게 말한 게 배운 사람이에요, 여러분. 그게 가장 중요한 거라고. 여기서부터 출발한 거야. 됐어요? 그러면 아니 그거는 사람이 어떻게 한 거라고? 그렇게 하자고. 이게 뭐야? 나는 너를 좋아해 할 때 정의 아니고 그렇게 어떻게 했다고요?
정.
정했다고요. 그러니까 거기에 태클을 걸 필요가 없는 거야. 자, 민재야, 일 몰은 어떻게 정했다고요?
화학식량에다 그램.
그렇죠. 시우야, 일 몰은 어떻게 정했다고요?
그렇지. 희찬아, 일 몰을 어떻게 정했다고요?
화학식량에다 그럼.
그렇지. 재하야, 일 몰을 어떻게 정했다고?
화학식량이다면 그럼.
그렇지. 그러면 주아야, 일 몰은 어떻게 정했다고요?
화학식량이
그럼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럼 내가 이제 물어볼게. 여기 안 써 있는 걸로 한번 해볼게. 자, 여기 안 써 있는 거 씨에이치 쓰리 오에이치야. 그럼 내가 이렇게 묻겠죠. 메탄올. 희찬아, 메탄올 일 몰은 몇 그램이야? 그럼 네 머릿속에는 메탄올에 뭐를 계산해야 돼?
화학식량.
그럼 계산해봐. 얼마야?
저요?
어.
네. 삼십이.
그럼. 그러니까 머릿속으로 그걸 정했지. 그래서 메탄올 일 몰은 몇 그램이야?
삼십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됐어요?
네.
결코 이게 어려운 게 아니랍니다. 다 할 수 있어요. 물론 어려운 문제는 어렵지. 막 꼬아내고 이 꼬고 저리 꼬고 막 비비처럼 다 꿨어. 그럼 어렵지. 하지만 기본은 어려운 게 아니라는 거야. 기본이 머릿속에 들어가 있어야 그 어려운 걸 풀 수 있죠. 됐나요, 여러분?
네.
오케이?
네.
그러면 물 일 몰은 십팔 그램이라고 했어. 근데 이제 자, 우리 실험 재료 물 좀 떠올게요.
하지 마. 미안해.
씨, 안 웃기고 진짜 개찐다.
자, 실험 재료 물 보이죠?
저, 저, 저 분자식량이었어요.
분자량, 분자량.
신기하네.
식자 빼는 거야.
어, 그, 이게 화학량이랑 똑같아요?
화학식량.
똑같아요?
그러니까 너 벤 다이어그램 알아?
아니.
예.
원자량, 분자량 통틀어서 화학식량.
예.
저 이거 주세요.
자, 이거 마실 거야. 여러분, 너네 이제 이런 종이컵 같은 경우는 계량컵인데요. 모든 요만한 종이컵은 여기다 담잖아? 물이 다 똑같아요. 그럼 얘네들은 얼마냐면 여긴 이렇게 친절하게 숫자가 써 있어요. 여기 보이죠? 또르르 이렇게. 여기 이렇게 뭐라고 써 있냐면 풀 백칠십오라고 써 있어요. 그럼 여기다가 완전 풀로 딱 집어넣었어. 반올림해서 백팔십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자, 와, 얘들아, 나 물 백팔십 그램 갖고 왔어. 자, 물은 십팔 그램 일 몰이죠?
네.
그럼 백팔십 그램이네. 그렇지. 이 종이컵 안에 희재가 떠온 물은 몇 몰?
심.
십 몰.
실모.
그럼 희재는 과연 이 물을 몇 모금에 마실 수 있을까요? 물을 마셔볼까요? 자, 이거는 내가 실험한 건데요.
원
나는 열 모금 정도의 물을 마십니다. 이거는 과장하지 않고야. 막 꿀꺽꿀꺽 마시는 거 아니고 어떻게 마실 거냐면 이렇게요.
이렇게 삼킨 거야. 그러면 희재는 지금 물 몇 몰을 마신 거야?
응.
일 몰을 마신 거죠.
일 몰.
왜? 열 모금이니까, 십 몰이니까. 그러면 사람들이 이제 궁금하기 시작한 거야. 뭐가 궁금했냐면 분명히 십팔 그램이 일 몰은 정한 값이야. 그러면 과연 물은 어떻게 생겼냐면요. 자, O 하나 H 두 개 붙어 있죠. 되게 귀엽게 H가 어떻게 붙어 있냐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붙어 있어요. 곰돌이 대가리처럼.
곰돌이 대가.
자, 귀가 사람 귀처럼 양쪽에 붙어 있는 게 아니야. 요렇게, 요렇게 뿌까머리처럼 붙어 있습니다. 뿌까 알죠?
네.
아니요.
자, 그냥 곰돌이 대가리로 합시다. 자, 곰돌이 대가리 귀가 요렇게 붙어 있는 이거야. 자, 그러면 이 곰돌이 대가리가 지금 희재 또 물 일 몰 마실게요. 물 일 몰. 곰돌이 대가리 몇 개가 넘어가는지 보세요.
곰돌이.
음?
아.
아! 아!
곰돌이 너, 대가리 넘어가는 거 드, 들었네요.
한번 해보세요.
들었어. 본 게 아니고.
한 번 더요, 더. 아니, 뭐라고?
한 번 더.
뭐라고?
더럽다고 지금?
한 번 더. 쌤, 이거 에이에스엠알 약간 힐링되는 것 같아.
안 났다.
아니, 아니.
응? 자, 그만합시다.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안 돼, 안 돼. 이게 목이 아파요, 하면. 자, 일 몰은 십팔 그램이죠? 그럼 과연 요렇게 생긴 애가 또글또글또글또글 굴러서 넘어갔죠? 과연 몇 개가 넘어갔을까?
한 개 아니에요.
이거를 이게 물 한 개? 물 분자 한 개가 있다 말한 거야?
우왕.
자, 여러분. 요거 곰돌이 대가리 큰 거야, 작은 거야? 진짜 곰돌이 아니잖아.
졸라 작아요.
졸라 조그마니까 그 안에 포함된 십팔 그램 안에 들어가 있는 곰돌이 대가리 개수는 어떻다는 거야?
작다.
겁나 많죠.
겁나 많다.
그러면 사람들이 이걸 센 게 아니겠죠. 뭔가 계산을 했겠죠. 그래서 그 숫자를 알아냅니다. 이거는 팩트. 자, 일 몰이 십팔 그램이다는 뭐라고?
아보카도.
정한 거야. 그런데 이 십팔 그램 안에 곰돌이 개수가 몇 개인지는 팩트.
백.
오케이?
아보카도.
어, 그래서 이게 몇 개가 들어있니? 이게 바로 아까 민재가 얘기한 그런 숫자라는 거죠.
육
십팔 그램 안에 곰돌이 대가리가 육 점 영이 곱하기 십의 이십세 제곱개가 들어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점 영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제곱.
그럼 말을 뒤집어 볼까요? 곰돌이 대가리 육 점 영이 곱하기 십의 이십세 제곱개가 모여야 비로소 몇 그램이 되는 거야?
일 그램.
십.
아씨.
십팔 그램.
십팔 그램이 되는 거죠. 말 잘못한 거죠? 자, 다시 곰돌이 대가리 육 점 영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제곱개가 모여야 비로소 몇 그램이 된다고요? 십팔 그램이 된다고요. 오케이? 와우! 그럼 너네 봐봐. 아니, 그럼 우리는 산수를 하는 사람들이잖아. 그럼 이만큼 개수가 모여야 십팔 그램이야. 그러면 곰돌이 대가리 한 개의 진짜 질량은 몇 그램인지 비례식으로 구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어머! 비례식 못 세우나 봐요.
있어요.
자, 그러면 얘네 무슨 얘기야? 십팔 대 이거는 네모 대 일이잖아요. 그럼 나누기 하지 말고 분수로 한번 써보세요. 그럼 네모는 뭐분의 뭐라고 쓰면 돼?
육 점 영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 분의 십팔.
그렇지. 이게 물 분자 한 개의 진짜 질량입니다. 그럼 이거를 계산하는 척 한번 해볼까요?
개수요, 이게?
어, 일몰 개수.
아.
어, 잠깐. 자, 물 분자 한 개의 진짜 질량을 계산하는 척 한번 해볼까요? 이럴 땐 영이 살짝 지워지고요. 계산이 걸작거리니까. 어, 약분 한번 해볼까요? 육과 십삼. 얼마야? 삼. 여러분, 마이너스 알죠? 십의 이십세 제곱분의 일이니까 십의 마이너스 이십세 제곱그램. 이 곰돌이 대가리 한 개의 진짜 질량이 바로 이만큼이라는 거야. 가벼운 거.
존나 가볍죠.
존나 가볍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거 한 개의 진짜 질량 의미가 있다는 거 없다는 거야?
어.
없다는 걸 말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 두 개가 아니라 뭐로 공부를 한다고요?
하나.
일 몰로 공부를 한다고요. 그러면 봐. 일 몰의 질량은 화학식량 그램이었죠. 그럼 이제 그래서 일 몰은 몇 개일까요? 자, 일 몰은 몇 개라고요?
육 점 영.
육 점 영이 곱하기 십의 이십세 제곱개.
영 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제곱.
자, 주아야, 일 몰은 몇 개라고요?
육 점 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오케이. 자, 일 몰은 몇 개라고요?
육 점 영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제곱.
좋아. 자, 그럼 이제 여기를 다시 한번 또 들어가 볼까요? 여러분. 아니, 그러면 아까 했던 거 그대로. 아니, 육 점 영이 곱하기 십의 이십세 제곱개가 모이면 물 십팔 그램이 된다고 그랬죠? 그러면 민재야, 자, 물 구 그램 속에는 물 분자 몇 개 들어있을까요?
네. 삼 점 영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제곱.
그럼요. 그러면 그것은 몇 몰일까요?
이 몰. 영 점 오 몰.
영 점 오.
어, 이 아니면 영 점 오죠. 야, 씨, 이것이 이분의 일이니까 얘도 얼마가 돼야 돼? 이분의 일.
네.
그러니까 이렇게 묻는 거야. 야, 그럼 물 이 몰은 몇 그램이야?
사십.
그래, 이게 이제 너네들이 문제를 풀 거예요, 여러분. 됐나요?
네.
자, 그럼 봐. 내가 이제 물로만 했잖아? 이산화탄소. 얘들아, 이산화탄소 일 몰은 몇 그램이야?
사십사.
어, 그 주어가 되게 중요한 거야. 내가 뭘 묻는지. 이산화탄소가 중요한 거야. 그럼 이산화탄소 일 몰은 몇 그램이라고? 사십사 그램. 그럼 그 다음 시험 문제. 그럼 이산화탄소 이십이 그램은 몇 몰이야?
영 점 오.
그래, 이게 너네들이 해야 될 거라고. 그게 몰의 핵심이에요, 여러분. 오케이? 자, 이산화탄소 사분의 일 몰은 몇 그램이야?
십일.
십일 그램. 이게 너네들이 해야 할 일이라고. 어렵나요? 아직까지 하나도 안 어렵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자, 잠시 더 보세요.
오십팔까지.
잠시 십사 페이지 전부 다랑, 자, 십사 페이지 몽땅 다랑 모두 뭘 많아.
네? 많다. 엄청 많다.
자, 그 다음에 십오 페이지
육십일 번, 육십 번.
오십팔.
오십팔 번까지. 자, 십오 페이지 오십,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오십팔 번까지.
근데 왜 벌써 가역반응과 동적 평형이 나와요, 지금?
자, 아, 뭐 신경 쓰지 마시고요.
이거 꺼요?
어려운데.
자, 됐나요, 여러분?